서양의 문화라고만 인식돼 온 파티가 요즘 농촌에 접목되면서 새로운 관광 모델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바로 농촌 체험 상품과 서양의 파티 문화가 결합한 팜파티가 농촌의 6차 산업의 한 모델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팜파티에 대한 역사가 그리 오래되지 않아서 생소하게 여겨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분들과 함께 팜파티가 무엇인지 한번 제대로 즐겨보실까요?
풍요로운 자연 정취와 함께 편안한 휴식을 위해 찾은 곳은 횡성의 한 작은 마을. 번잡한 하루의 일과를 잠시 접어두고 넉넉함을 수놓는 자연의 몸짓을 느껴보는데요.
아우, 힘들어. 제가 산 넘고 물 건너서 이곳에 왔는데요. 이 분위기를 아는 강지혜, 저희 강지혜가 오늘 이 파리에 초대를 받아서 왔거든요. 진정한 파리가 무엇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파티를 준비해볼까요?
파티한다고 하더니 고기가 왔나 봐요.
고기는 무슨 고기예요? 음향조명팀입니다, 저희는.
왜?
네.
음향 조명이요?
아니, 그저 서로 음식을 나눠 먹으며 대화를 즐기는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여기에 무대 세팅까지?
여기 음향 장비들도 엄청 다양하고요.
네.
어디 전문 업체에서 나오셨나 봐요.
아, 아니요. 저희는 이게 팜파티 지도사 과정을 수강하고 있는 학생들이에요.
수강생이요?
네네. 팜파티 같은 부분 횡성이 앞서갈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희도 그 부분에서 선도적으로 같이 참여할 생각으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조명까지 있으니까 조금 이따가 저녁 때 이 모습이 정말 기대되는데요.
네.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한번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티는 우리에게 맡겨라. 제대로 된 파티 문화를 선보이기 위해, 그리고 우리들만의 파티를 즐기기 위해 한자리에 모여 오늘의 계획을 점검하는데요.
여기 지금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삼광역인데.
파티의 목적에 맞게 어떻게 진행할지 역할을 나눠봅니다.
교수님, 요즘 이 농민들 사이에서 팜파티라는 말이 자주 들리더라고요. 그런데 이 팜파티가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예, 팜파티는 4년 전서부터 이제 그 농촌 체험 관광을 대체하는 용어로 많이 사용하게 됐습니다. 지역을 홍보하고 또 광고하는 어떤 수단으로서 팜파티를 많이 지금 시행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최근 농촌 관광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로 떠오르고 있는 팜파티. 횡성의 한 대학에선 팜파티 지도자 양성 교육을 열고 있는데요.
이 칼국수라는 어떤 소재의 푸드 스타일리스팅은 어떻게 전개를 할 거냐는 것에 대해서 각 조의 광역장님별로 각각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지금 스토리텔링을 전개했는가에 대한 부분을 3분씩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농산물의 유형에 따라 팜파티의 스타일링을 공부해 나가는데요. 단순한 먹을거리 홍보가 아닌 새로운 농촌의 신문화 탄생을 위함이죠. 매주 주제에 따라 음식 한 그릇에 식탁 한 차림에 어떤 농촌 자원이 있는지 고민하는데요.
약간 억지스럽다. 그죠? 무슨 전시장 꾸미듯이 막 갖다 올려놓으면 안 됩니다. 그죠? 이거 왜, 그렇지. 그러니까 스토리를 만드세요. 그리고 설득을 하라고.
팜파티가 적극적인 소비를 희망하는 농업인과 도시민들에게 내놓은 농가의 대안인 만큼 지역의 관광상품 개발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 정말 색이 너무 고운데 이건 어떤 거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네. 예, 평소에 제가 이제 황토 염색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이제 수작업으로 한 부분들이라서 오늘 그 파티에 저 팔걸이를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체험 상품과 직접 생산한 농산물, 그리고 그 음식들을 맛보고 즐기는 팜파티.
그림을 가미한 그런.
팜파티는 농업인과 도시민과의 만남의 장을 지속적으로 열어 농산물을 홍보하고 소비를 촉진시켜 지역 농산물 브랜드의 가치를 높여가자는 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재배하신 거 갖고 나오시니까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실 것도 같은데 느낌이 어떠세요?
네, 이제 파티라 해서 우리는 먹고 즐기고 이런 문화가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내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도 하고 이러니까 그게 또 즐겁고 한편으로 행복하죠.
파티는 파티의 종류에 따라 목적을 잘 이해하고 그 특성에 맞게 기획하고 스타일링하는 능력이 매우 중요한데요. 먼저 파티의 품격을 위한 꽃장식, 준비가 한창입니다.
정말 어떤 장식이 나올지 궁금해요.
저도 매일매일 할 때마다 꽃장식 할 때마다 새로워요. 지금 어떻게 나올지 저도 지금 궁금해요, 디자인이.
자, 다음으로 파티에 결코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다양한 음식들이겠죠. 먹기 좋고 보기도 좋게 눈길 부르는 형형색색의 예쁘고 화려한 음식들. 정성은 그대로, 하지만 감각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팜파티 지도자 과정을 배워보시니까 어떠세요?
처음에는 세팅하는 것만 위주인 줄 알았는데 음식도 만지고 이런 뭐랄까 테이블 세팅도 하게 되고 그러니까 골고루 여러모로 배우니까 너무 좋아요.
초대받은 손님들한테 좀 더 격식이 있고 <laughs> 좀 대접받는 듯한 그런 상차림을 많이 고민했거든요. 안목이 좀 넓어지는 느낌도 있고요. 정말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아이디어들을 많이 얻게 되죠.
욕심나게 만드는 파티 음식들이 가득하죠. 이번 파티는 각 조별로 지역의 농산물을 활용한 비빔밥을 선보여 평가를 받는 자리인데요.
저희는 이번 컨셉을 중년의 봄으로 표현했습니다. 건강도 생각하고 마음도 절제된 그런 거를 표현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씨앗 비빔밥으로 이번에 컨셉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2조에서 준비한 비빔밥을 만나볼까요? 건강은 물론 화려함과 정성을 동시에 품었다는
봄에 나는 나물 위주로 해서 봄상 비빔밥.
저마다의 특별한 의미가 담겨있는 음식들, 이들만의 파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있네요.
나무를 보면 그 도라지도 막 겨울 땅속에서 깊이 잠들었다가 새봄에 쏙 나오는 거, 고사리, 시금치도 겨울을 이겨낸 시금치, 그리고 요거는 특별히 눈개승마라는 그런 나물로다가 겨울을 이겨낸 그런 산채 비빔밥으로 저희 3조는 준비했습니다.
정성과 노력으로 어느새 식탁이 차려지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테이블 세팅 끝나신 분들께서는 지금 뒤에 위치해 있는 펜션에 들어가셔서 파자마, 드레스 코드인 파자마로 환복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파티인데 무슨 파자마예요. 우아한 옷 입고 이렇게 와인 마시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예, 대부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저 처음 보셨죠?
네. <laughs>
빨리 친해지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편안한 옷을 입고 이렇게 파티에서 어우러지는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드레스 코드를 파자마로 준비해왔습니다.
갈아입으러 갈게요.
자, dress up! 강지혜 리포터의 파자마 런웨이 행진! 어우, 귀여움을 한껏 살렸네요.
파자마 파티에 어울리게 이렇게 파자마를 좀 입어봤는데 어울리나요? <laughs>
이분 멋 제대로 내셨네요.
우리 커플이에요. 같이 핑크.
네. 네.
핑크. <laughs> 너무 예쁜데요, 우리? <laughs> 네.
이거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자, 팜파티 이제 즐길 준비만 남았나 싶더니 각 조의 테이블 세팅을 유심히 살펴보며 뭔가 꼼꼼히 기록하는 학생들.
선생님, 이게 뭐예요?
이거 저희 팜파티 평가 심사표인데요. 이게 사람들이 준비한 거 이거 이제 제가 평가하는 거거든요. 각자 개별 평가랑 이제 다른 조 평가. 우리 지혜 씨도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저도 그러면 한번 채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조 테이블 세팅의 기획부터 마케팅, 연출 제작과 향후 경영관리까지 서로의 생각과 생각을 더하고 장점과 단점을 확인해 더 나은 팜파티의 환경을 만들어가고자 함인데요.
이렇게 채점표를 제가 받아서 채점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항목도 굉장히 많고 좀 어렵기도 한데 이걸 하면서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이분들은 결국 고객을 맞이한다는 측면에서 다른 분들이 상대적인 어떤 평가를 해줌으로 인해서 어떤 것들이 지금 잘 돼 있는지 또 못 돼 있는지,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어떤 부분을 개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서로 크로스 체크 또 크로스 평가를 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고의 만찬에 빠져볼까요? 특별한 손맛과 섬세한 정성으로 차려진 작은 식탁. 맛있는 음식과 좋은 사람들, 입가에 그냥 미소가 번져요.
고소하면서 그 봄나물의 그 봄내음이 입안 가득히 아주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주 최고예요.
봄을 만끽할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맛있습니다.
지역의 내로라는 신선한 재료들로 빚어낸 맛의 향연, 여기엔 함께해서 더 맛있는데요. 함께 즐기는 나눔의 윤기가 흘러 더 깊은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이것이 진정한 팜파티의 식탁이겠죠?
비빔밥하고 이 한우 떡갈비하고의 궁합이 아주 환상입니다. 그냥 죽여줘요.
파티를 빛내주는 또 하나의 시간, 각자 준비한 무대를 선보이는 자리인데요. 경치 좋은 야외에서 즐기는 가든 파티인 만큼 자연에서의 재미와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모두들 끼와 열정이 대단한데요. 순식간에 무대를 휩쓰는 학생들.
좀 멀어진 것 같지만
넘치는 박수 세례에 저절로 흥이 나는데요. 자, 기분 한층 up! 이 기세 몰아 베스트 드레서들의 퍼레이드. 야심차게 준비해온 파자마 의상들을 펼쳐 보입니다. 이처럼 파티를 준비하며 새로운 즐거움을 느껴가는 학생들. 팜파티를 통해 서로 힐링과 여유를 선물 받습니다.
횟수가 갈수록 점점 많은 것을 배우고 있고요. 점점 발전되는 모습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문화를 접해보지 못했는데 이런 이제 교육을 통해서 이런 경험도 하고 또 생활에 접목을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저희 앞으로의 생활이 기대돼요.
이 교육이 이 교육생들의 어떤 교육으로 끝날 얘기가 아니고 앞으로 우리 강원도의 6차 산업 또 창조산업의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는 좀 더 확산된 또 많은 분들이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교육과 프로그램으로 정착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농가가 먼저 행복해야 도시민들과 즐겁게 소통할 수 있다는 이 단순한 과정 속에서 바로 새로운 농촌 문화, 팜파티의 미래를 열어가는 것이겠죠.
농촌 관광의 새로운 모델!
팜파티로 초대합니다!
정원에서 함께 파티를 즐기는 모습이 참 행복해 보입니다. 팜파티는 주최자가 먼저 행복해야 농가를 찾는 손님들이 즐거워한다는 것이 바로 이들 모두의 생각이라고 합니다. 또한 지역의 농산물들을 활용해 음식과 문화 공간을 기획하고 연출한다는 점에서 기존의 농촌 체험 관광보다 한 단계 발전된 모습이었는데요. 팜파티로 인해 농촌을 방문한 도시민들이 농촌의 문화를 제대로 즐기고 이해하면서 농촌의 인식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트렌드로 하루빨리 자리 잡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